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우리는 어떤 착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아우, 쟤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? 야, 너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냐? 너 커서 뭐가 되려고? 야, 점수가 이게 뭐야? 응? 야, 이제 또 꼴등이야? 자녀들이 학습에 부진하거나 공부를 못하면 그런 막 부글부글 끓는 마음이 생깁니다. 왜냐하면 자녀 교육에 돈이 정말 무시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. 또 우리 가까운 사람들, 만약에 남편이라든가 또 아내라든가 또 주위의 형제라든가 딱 보면, 아, 왜 저렇지? 아, 저 문제가 심각한데? 아, 저러면 안 되는데? 아, 저래서 되겠어? 아유, 저 사람 이제 끝이야. 이렇게 우리는 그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하고 믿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. 제가 봤을 때 저희 초등학교 때 같이 공부했던 정말 공부 못하고 말 안 듣고, 응? 그런 아이가 지금은 큰 공장을 운영하는 어떤 사장님이 되셨다거나, 또 어떤 아이는 정말, 응? 공부 지질이 안 하고 막 사고만 치던 어떤 아이는 아주 좋은 신랑을 <laughs> 만나서 지금 벤츠 끌고 다니고, 아주 그렇게 또 잘 사는 또 친구들도 있고, 사람의 이 상황은, 이 환경은 모르는 거예요. 언제 어떻게 변하고 바뀔지, 또 새로운 어떤 무언가가 이 흐름 속에서 나타날지. 그런데 우리는 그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, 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. 그렇게 비난을 하고 비판을 한단 말이에요. 절대 보이는 게, 내가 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. 그 내면에, 그 이상에, 그 다음에 우리가 상상치도 못하는 그 어떤 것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거. 우리가 좀 알고 느끼고 실수 안 하면서 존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함께 더불어 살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